저는 부부 6세 이희중 집사입니다. 시편 141편 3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여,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. 이 말씀을 알게 된 거는 제가 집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그 전에서부터 계속 제가 사람들과 얘기할 때 웃으면서도 그렇고 장난스럽게도 얘기하면서도 상처를 주는 일들이 있었습니다. 그때는 몰랐는데 얘기를 하고 나서 좀 지나고 아니면 그 사람이 상처를 받는, 그러니까 기분 나빠하는 표정을 보고 나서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. 그리고 결정적인 건 또 집사람과 만났을 때도 저는 그게 재미있다, 아니면 그냥 분위기를 좀 바꿀 수 있다, 아니면 분위기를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다 생각하는 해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상처를 받고 기분이 나쁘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그 전까지는 기분 나쁜 표정만 지어서 아, 괜찮겠구나 했는데 그래도 그렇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주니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고, 그런 와중에 이제 이 말씀이 알게 됐습니다. 그때도 정확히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지 못했는데 이 말씀을 듣고 아, 이 말씀이 저한테는 참 와 닿아갖고 계속 생활을 하면서 계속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도 또 계속 실수를 하면서도 또 생각도 하고 지금도 아직 계속 현재까지도 앞으로도 그런 일이 반복되겠지만 그럴 때마다 한 번쯤은 더 생각을 해보고 한 번쯤은 더 말을 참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 전보다는 솔직히 말을 좀 줄이고 더 듣자는 생각으로 많이 바뀌었고 지금도 아마 그러려고 하는데 사람의 이제 습관이 쉽게 고쳐지지 않는 게 있어서 아직까지도 열심히 싸우고는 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이제 경청이란 걸 또 알게 돼갖고 그래서 아, 이게 더 좋구나. 제가 틀림없이 실수를 많이 하니까 차라리 듣는 게 낫겠다. 그래서 그 예전보다는 솔직히 말이 많이 줄긴 했습니다. 그게 저한테도 더 좋은 것 같고 상대방한테도 더 좋은 것 같고 해서 차라리 듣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많이 좀 바뀌었습니다. 이게 하나님이 좋아하시나 그런 생각도 한 번쯤 더 해보고, 그리고 이게 과연 상처를 주는 말인가 아니면 좋은 말인가 라는 걸 한 번 더 생각할 수 브레이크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말씀을 한 번 더 생각하면 아, 이건 또 내가 잘못했구나를 깨달을 수도 있고, 다음에는 이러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걸 또 다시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 한번 해줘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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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지. 자, 빠이빠이 해줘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<laughs> 왜 다 돌려.